아기가 배앓이를 하면 부모들은 걱정을 하게 된다. 대개 심각할 정도는 아니지만 오랫동안 우는 아기의 울음소리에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다. 그래도 아기 배앓이에 도움이 되는 자연요법이 있어 다행이다. 배앓이가 있으면 하루에 3시간 이상, 일주일에 3일 이상 심하게 운다. 태어난 후 2에서 3주 사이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 아기 배앓이의 이유는 아직 분명하게 알려지지 않았다. 복강 내의 공기가 갓 휘는 게 원인이라고 추측할 뿐이다. 아기가 4에서 6개월 정도 되면 보통 이 증상은 자연스럽게 사라진다. 그렇다고 해서 6개월 이후에 아기들에게 배앓이가 생기지 않는 것은 아니다. 아기를 진정시킬 수 있는 자연요법이 있다. 의사의 지시를 따르며 자연요법을 병행하면 도움이 될 것이다. 아기 배앓이에 도움이 되는 자연요법 2일. 따뜻한 찜질. 아기 배앓이에 도움이 되는 자연요법 중 하나는 따뜻한 찜질이다. 아기 배를 따뜻하게 찜질해주면 가스가 사라지고 진정되는 효과가 있다. 필요한 재료 수건, 이나 흡수력이 높은 천, 따뜻한 물을 채운 통. 방법 수건에 따뜻한 물을 적신다. 수건을 짜서 아기 배에 올려놓는다. 3에서 5분 동안 동그랗게 움직여가며 아기 배를 문지른다. 하루에 2번 반복하면 가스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된다. 참고, 아기에게 핫팩이나 발열 패드를 사용하지 않는다. 2. 민트 차. 민트, 박하잎에도 아기 배앓이를 진정시키는 데 효과적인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 하지만 너무 많이 사용하거나 에센셜 오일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 배앓이에는 민트차를 사용해야 한다. 필요한 재료, 민트잎 1월 2일 작은술, 3g, 물 1컵, 250ml, 만드는 방법 끓는 물 1컵에 민트잎을 넣는다. 뚜껑을 덮어 20분 정도 그대로 둔다. 20분 후 물만 걸러낸다. 사용 방법 아기에게 너무 뜨겁지 않고 따뜻한 민트차의 3큰술을 먹인다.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하루에 두세 번 반복한다. 참고 멘톨은 신생아에게 좀 독할 수 있다. 따라서 너무 많이 먹여서는 안 된다. 그리고 부작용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고 병원에 데리고 가도록 한다. 3. 카모마일 차. 카모마일의 항경련 및 이완 성분은 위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뿐만 아니라 배앓이가 생기는 주 원인인 가스를 배출시키는 데에도 좋다. 필요한 재료 카모마일 1월 2일 작은술 3g, 물 1월 2일 컵 125ml. 방법 끓는 물 반 컵에 카모마일을 넣는다. 컵을 덮어 20분간 우린다. 좀 식으면 물만 걸러낸다. 사용 방법 하루에 여러 번 2큰술씩 먹인다. 4. 마사지. 아기에게 마사지를 해주면 배앓이 증상이 가라앉는다. 부드럽게 아기를 마사지하면 가스 배출이 촉진되고 통증이 완화된다. 필요한 재료 베이비 오일이나 에센셜 오일, 라벤더, 장미 등. 방법 손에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리고 손바닥을 문질러 오일을 데운다. 손바닥으로 아기 배를 부드럽게 마사지한다.
시계 방향으로 동그라미를 그리면서 마사지하면 된다. 아기가 진정될 때까지 3에서 5분 정도 마사지한다. 5. 펜넬씨 차. 배앓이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또 다른 것은 펜넬씨와 카모마일 차이다. 펜넬씨와 카모마일 차이는 배앓이가 생기는 원인이 되는 가스 및 위 불편을 조절하는 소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 필요한 재료: 카모마일 1월 2일 작은 술 3g, 펜넬씨 1월 2일 작은 술 3g, 물 1컵 250ml. 방법: 끓는 물 한 컵에 카모마일과 펜넬씨를 넣는다. 컵을 덮어 20분 정도 우린다. 참고 하루에 최대 3번만 마셔야 한다. 생후 몇 개월 사이에 배앓이가 생기는 것은 일반적이다. 너무 놀라지 말고 인내심을 갖도록 하자. 그리고 자연요법을 따라하기 전에 소아과 의사와 먼저 상의하는 게 좋다.